지역명의 유래부터 어떻게 보면 막 여기 이태원도 나와요. 이태원이 왜 이태원이 됐는지, 해방촌은 왜 해방촌인지, 이런 서울편 같은 경우에는 특히. 그러니까 뭐 당시에 우리가 뭐 그때 창경원이던 시절에 어떤 동물원 모습도 볼 수 있고, 그 종로는 어떤 곳이었는지, 미아리 고개는 왜 미아리 고개인지 이런 것들도 다 알 수 있거든요. 이것도 나중에 저희가 6주차를 하면서 아마 한 권씩 아마 지정이 될 거야. 그 자기가 원하는 한국의 발견의 한 권을 선택을 해가지고 나중에 발제도 하고 같이 이야기도 나누는 자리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서 또 이 시리즈가 어떻게 보면 큰 프로젝트이기도 하지만 또 다른 또 프로젝트로 하는 게 한창희 선생님은 구술사에 대해서 관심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입말로 하는 구술사에 대해서 관심이 있어가지고 이것도 제가 나중에 아카이브를 다 할 건데 이건 뿌리깊은 나무 민중자서전이라는 시리즈가 있어요. 제목만 봐도 이상하죠. 이부자리 피워놓고 암만 바래도 안 와. 예, 가요. 20권의 책들이 다 이런 식이에요. 다 이런 색이고 여기에 필자의 조건이 있었어요. 일단 식자가 아닐 것. 그러니까 배운 사람이 아닐 것. 배운 사람이 아니고 그냥 일반 평범한 민중이고 그 다음에 서울말에 젖어 있지 않은 사람. 그냥 그 지역색이 녹아든 그냥 입말을 갖고 있는 사람 이어가지고 이쪽도 보면 여기 뭐 징조부 웃대는 내가 잘 모르고 징조부님은 진사를 하시고 달실로 장계를 가셔서 태코를 달실 진사라고 부르시지 뭐 이러면서 이거 뿌리깊은 나무에 또 미친 주석들 다 있었고, 그러니까 이 입말을 그대로 살렸어요. 그래서 사실 아까 관이 안 했던 이 판소리에 대한 아카이빙을 했다 그랬잖아요. 그것뿐만 아니라 구술사도 당시에 관이 하지 않았어요. 한창희 선생님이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우리 할머니가 하는 말.
네?
우리 할머니가 하는 말.
맞아요. 그러니까 민중의 자서전을 그대로 만든 거예요. 20권짜리로. 이걸 읽다 보면 사실 우리의 역사가 어떻게 보면 중요하고 그냥 큰 줄기만 곱씹었다 그러면 사실 그 곁가지들의 어떻게 보면 내밀한 모습을 알 수 있죠. 당시에 그 전쟁을 민중이 어떤 식으로 겪었는지, 그 다음에 농사 짓는 민중은 또 어떤 생각을 하고 살았는지부터 그 당시를 관통하는 민중의 언어를 생생하게 들을 수 있는 간행물이에요.
그러면 이게 나오고 이게 나왔어요?
그 비슷하게 나왔어요. 이게 초판본이 이것도 미원. 이것도 미원의 지원으로 만든.
아,
이게 초판본이 90년이니까 아 이게 좀 더 뒤에 나왔네요. 이게 80
어디로 나왔는데?
한 권이 아마 제일 뒷장 앞에 있을 텐데. 그럼 83년에 나왔고, 그러니까 뿌리깊은 나무가 80년에 폐간, 83년 한국의 발견 완간, 그 다음 90년 구술사가
83년.
음.
됐네요. 그리고 한창기 선생님이 그러니까 뿌리깊은 나무가 80년에 폐간이 되고 4년 동안의 공백기를 갖고 잡지로서의 공백기를 갖고 그 다음 만들었던 게 한창기 선생님 결혼 안 하셨거든요.
네.
그래서 그 한창기의 일남 이녀라고 얘기를 해요. 일남 이녀.
아, 아,
그 다음 나왔던 거는 샘이 깊은 물.
음,
여성지?
여성지라고 알기 쉬운데 사실 여성지기도 하고, 근데 한창기 선생님이 이걸 여성지라고 부르진 않았어요. 이건 사람의 잡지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사실 기획 단계에서는 이거는 가정을 토봐보는 일을 하는 그 가정 잡지 형식이었고, 근데 그걸 창간사에서는 한창기 선생님은 결국 사람의 잡지다. 그렇기 때문에 이건 여성을 위한 잡지고 어떻게 보면 우리가 제일 많이 생활하는 그 가정에 대한 잡지이기도 하지만 그 가정의 삶이라는 건 궁극적으로는 사람을 위한 거고 사람을 중심으로 돌아가는 거기 때문에 이건 사람의 잡지고 그렇기 때문에 이건 여성지지만 남성이 읽어도 된다라고 얘기를 하신 거거든요. 이 당시에 이거는 그냥 이름 모르는 사람이 그렸던 어떻게 보면 민화죠. 민화 속에 사실 옛날 그림 중에 여성을 그린 이런 식으로 그린 그림을 찾기가 쉽지가 않아요. 근데 그거를 찾아가지고 <laughs> 또 이 샘이 깊은 물 필진들한테 직원들한테 시켰겠죠. 막 시키고 이래가지고 찾아가지고 창간호에서는 이렇게 했는데 사실 저기 보시면 알겠지만 샘이 깊은 물이 10년 동안 나왔기 때문에 뿌리 깊은 나무보다 더 많아요. 이 정도로 옛날에 그림을 모으려 그러면 쉽지가 않았을 거예요. 그래서 그 표지들은 그 다음부터는 이런 식으로 바뀌어요. 그러니까 이 사진들은 보통 그러니까 이름 모르는 어떤 그 여자분들인데, 근데 이목구비가 반듯하고 한국의 어떤 미인, 그러니까 성형미인 이런 게 아니라 한국의 미를 간직했던 어떤 사람들의
음,
모습을 담았죠. 아마 사진은 제일 많이 찍었던 사람이 강운구 선생님, 사진작가 강운구 선생님이라고 약간 우리나라의 사진계에서 레전드 반열에 오르신 분이기도 하거든요.
아,
한창기 선생님의 사진을 제일 많이 찍은 사람이기도 하고, 이쪽에도 특집 한창기라는 책을 나중에 한번 사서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도 강운구 선생님이 마지막 한창기 선생님의 사진을 찍었을 때도 있거든요. 이게 강훈 선생님이 찍은 제일 마지막 한창기 선생님의 모습이에요. 이렇게 해가지고 세미기품물을 쭉 만들어요. 사실 세미기품물은 10년 동안 나왔지만 한창기 선생님은 그 전에 돌아가셔요. 간암이었네요. 한창기 선생님이 돌아가신 게 97년 2월 3일이네요. 그렇게 해가지고 한창기 선생님이 세미기품물을 만들다가 돌아가셨어요. 근데 그 사이에 뿌리 깊은 나무에서 또 재밌는 책들도 많이 나왔었어요. 예를 들면 좀 연대 깊은 것들로 좀 보면 70년대 마지막 말 이런 거는 70년대에서 이제 80년대로 넘어갈 때 그때 당시에 지식인들 혹은 문화예술인들, 핵심적인 어떤 문화예술, 김동길 이런 사람 알죠? 김우창, 뭐 김현, 문학 관련된 사람들, 뭐 손세일, 뭐 약간 한완상, 함석헌 이런 사람들이 당시에 자기가 겪었던 70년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마지막 말을 털어놓는 책을 이렇게 만들어낸 거죠. 그 다음에 또 했던 거는 뭐 예를 들면 숨어 사는 외톨박이. 이거는 사실 제가 뿌리 깊은 나무 단행본 중에 제일 먼저 산 책이에요. 왜냐면 엄청 이상했거든요. 이게 뿌리 깊은 나무의 그 단행본이 이게 1, 2권짜리인데 사실 저는 1권 먼저 봤었고 요거만 꽂혀 있었어요. 근데 숨어 사는 외톨박이? 뭐야 이게? 이렇게 해가지고 봤는데 부제가 이래요. 전통사회의 항운에 선 사람들 4시에서 100점까지. 그리고 이렇게 열어보면 이 사람이 아마 조선 마지막 내시일 거예요. 그러니까 조선의 마지막 내시의 인터뷰가 제일 먼저 나오고 각설이 마을의 천사 각설이들이 나오고 뭐 백정이 나오고 막 이래요. 그 사람들의 인터뷰집이에요. 그러니까 이쪽엔 대장장에서 풍수쟁이까지 사실 어떻게 보면 그 미디어도 주목하지 않았던, 어떤 정부도 주목하지 않았던, 어떻게 보면 출판 자체도 이루어지기 힘들었던 사람들을 이렇게 인터뷰집으로 책으로까지 냈었고, 사실 이거 일본에도 번역이 돼가지고 6센가까지 찍혔어요. 그러니까 엄청 엄청 센세이셔널한 책 중에 하나였었고요.
그리고 뭐 털어놓고 하는 말, 뭐 이런 것도 다 어떻게 보면 그 당시를 관통했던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 이거 일본인과 한국인에 대한 얘기, 뭐 춤추는 최승희, 이것뿐만 아니라 한국 문법에 대한 저 책들 뭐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국가가 하지 못했던 것들을 정말 문화사업 형식으로 한창익 선생님이 한 게 많았었죠. 미성님은 저기 원래 이 뿌리 깊은 나무라든가 샘이 깊은 물이라든가 이런 걸 좀 알고 계셨나요?
이름은 들어봤고 그냥 있었던 책 뭐 이런 느낌?
그 당시에는 보지 못했죠.
네. 근데 슬기슬기 본 적은 있는데 그냥 책꽂이에 꽂혀 있는 것만 봤던 <laughs> 어른들이 뭐 큰 오빠가 이렇게
그러니까 책꽂이에 꽂혀 있을 수밖에 없는 게 그 당시에 제일 많이 팔린 잡지 중에 하나였었으니까.
음,
그러니까 76년에 만들어져가지고 특히 샘이 깊은 물은 또 겹쳤을 거 아니에요, 그죠?
음, 음.
90년대까지 나왔었으니까. 그래가지고 아마 알게 모르게 저도 샘이 깊은 물은 어렸을 때 기억이 나거든요. 샘이 깊은 물을. 그래서 알게 모르게 스쳤던 책들일 거예요. 근데 이번 기회에 좀 같이 읽어가면서 저는 사실 이걸 이미지로 소비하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사실 저는 뿌리 깊은 나무를 53권까지 전체가 다 있는데 한 번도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어보질 못했어요. 그러니까 부분 부분 제가 관심 있는 영역들만 읽어보고 송창식은 왜 이렇게 밤에만 이렇게 생활하나, 막 송창식 얘기도 나오거든요. 송창식은 아침에 안 일어난대요. 그러니까 아침에 계속 자고 있고 막 정말 오후 한 4시인가 5시에 일어나가지고 하루를 시작한대요. 그런 얘기도 막 나와 있고, 그런 재밌잖아요. 그런 것들 보고 아까 김만규 이런 것들 제가 관심 있는 영역만 보다가 저는 사실 같이 이렇게 야학을 기획하게 된 게 사실 저 한 명만 있어도 하려 그랬거든요. 왜냐면 그게 필요한 거야. 내가 읽고 싶은 거야. 근데 같이 읽을 동료가 같이 달릴 사람이 필요해가지고 사심을 채우려고 한 거거든요.
사심을 채우시기 위해서 <laughs> 우리를 이용하시는 거구나.
맞아요, 맞아요.
아주 좋은데요?
그래가지고 같이 근데 읽다 보면 제 사심으로 출발한 거지만 여러분한테도 큰 자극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그래서 한번 같이 읽었으면 좋겠고, 지금 몇 시죠?
9시 20분.
9시 22분이죠. 제가 그래서 같이 지금 6주간 이거를 어떤 식으로 쪼개갈까를 같이 좀 고민을 해봤으면 좋겠는데, 사실 한 3주 정도는 뿌리 깊은 나무를 같이 읽었으면 좋겠고, 그러니까 오늘 첫 주니까 이제 4주차가 그러면 지나가겠죠? 그 다음에는 아까 말했던 한국의 발견이나 샘이 깊은 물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가지고 같이 읽었으면 좋겠고, 나눠가지고 읽었으면 좋겠고, 그 다음 마지막에는 뿌리 깊은 나무에서 만든 다른 단행본들을 또 한 권씩 가져가가지고 또 같이 읽었으면 좋겠고. 근데 이렇게 하려 그러면 매주 한 권씩 읽어야 돼요. 괜찮으시겠어요? 아니면 그걸 좀 더 성기게 해야 돼요?
아, 매주.
매주 이 잡지를 한 권 읽어요.
근데 한 번도 안 읽어봐서 일단 읽어봐야 될 것 같기도 하고.
네. 아, 그래요? 그러면 만약에 내가 첫 주에 이 창간호를 선택했다. 그다음에 저 둘째 주에 이게 둘째 주부터 시작해. 둘째 주, 셋째 주, 넷째 주, 그다음에 뭐 다섯째 주, 뭐 여섯째 주. 그러니까 그 여섯째 주, 또 6주 동안 요 적어도 5권을 읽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괜찮으시겠어요?
아니요.
조금 빡세긴 해요.
빡시죠?
네.
그러면 이렇게 하죠. 저희가 5명이죠. 저는 무조건 하나로 굳은 자로 가고, 그 다음에 두 명, 두 명씩 하죠. 그러니까 두 명씩, 두 명씩 돌아가면 만약에 2주는 그 다음 주는 진아님이랑 미성님이 어떤 책을 읽어가지고 둘이 한다. 그럼 그 다음 주는 현우님이랑 저기 그 현주님이 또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핑퐁처럼 돌아가는 걸로 할까요? 저는 계속 계속 매주 하나씩 하고.
어?
저도 매주는 가능합니다.
근데 읽어서 뭐 하는 거야?
읽어서 내가 재밌게 읽었던 기사, 내가 재미있게 봤던 구절, 뭐 이런 걸 그냥 북토크처럼 그냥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네.
제가 제일 먼저 시작을 하긴 할 텐데, 근데 어떻게 보면 이거를 브리핑을 해주면 되고 브리핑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내가 특히 여기에서는 인상 깊게 봤던 것들은 이런 것들하고 좀 더 자세하게 들어가가지고 얘기를 해주면 되고, 한 제가 봤을 땐 길지 않게 한 15에서 20분 정도 같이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그 거기에 나온 얘기들 자체를 또 한 15에서 20분 정도 또 얘기를 하고 이러다 보면 한 세 권 정도를 같이 읽을 수 있지 않을까, 같이 얘기할 수 있지 않을까? 네. 어떻습니까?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